안녕하세요. 부활 축하드립니다. 우리 김우정 베드로 신부님, 그리고 우리 수녀님 부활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병점성당 모든 신자분들 부활 축하드리겠습니다.
예, 병점성당 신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로나19로 한동안 얼굴 못 뵙게 됐는데 이렇게라도 뵙게 돼서 굉장히 반갑고 감사드립니다. 다들 그 침묵의 사순 또 긴 피정하시듯 사순시기를 보내면서 이제 부활을 맞이했는데요. 다들 이렇게 부활 동안 지금 이렇게 어려운 시기들 보내고 계시지만 예수님께서도 침묵 속에서 부활하셨듯이 여러분도 꼭 예수님 만나시고 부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모두가 건강하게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아직 기약은 없지만요. 다들 꼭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하게 다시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부활 축하드립니다.
참예수님, 부활 축하드립니다. 행복하세요.
네, 병점성당 형제 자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병점성당 총회장 최영숙 달마시오입니다. 여러분을 지금 같이 공동체 자리에서 못 뵌 지가 약 한 2달이 가까이 돼갑니다. 그동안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동체 안에서 주님께 미사 올리면서 같이 생활했던 그런 부분들이 더욱 간절하게 마음속에 와닿습니다. 여러분, 비록 어려운 시기이지만 이 시기에 우리 병점성당 공동체가 얼마나 중요했던지를 새삼 저는 간절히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부 다 이 힘든 시기를 우리 힘을 합하여 이겨내고 새롭게 만날 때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주님을 모시면서 우리 신부님, 수녀님들과 함께 이렇게 진하게 정말 감격스럽게 만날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병점성당 교우 여러분, 이제 부활 대축일입니다. 여러분, 부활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우리 주님께서 주신 메시지를 잘 한번 더듬어 보고 싶습니다. 교우 여러분 만날 때까지 잘 계시고 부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소공동체 위원장 김상숙 에스텔입니다. 주님 부활 축하드립니다. 특히 지역장님, 구역장님, 반장님들 코로나19로 만나지도 못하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빨리 종식돼서 활기찬 만남이 시작되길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부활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평신도 사조직단체 장병익 요한보스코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축하드립니다. 코로나19 악마와 싸우느라고 얼마나 힘드시겠습니까? 코로나19가 종식되는 날을 우리 기쁘게 기다립시다. 예수님의 부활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부활 축하합니다.
참 예수님, 청소년위원장 김철수 세례자 요한입니다. 주님 부활 축하드리며 초중고등부 교감 선생님과 모든 선생님, 그리고 부모님들과 학생 여러분, 우리는 코로나19로 미사와 교리를 하지 못하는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질병이 빨리 종식되어 선생님들과 학생 여러분들 미사와 교리 안에서 활기차게 만나 뵈었으면 합니다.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 다시 한번 부활 축하드립니다.
부활 축하합니다. 마스크 쓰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병점성당 연령회장 송주헌 도미니코입니다. 부활 축하드립니다. 예, 우리 연령회 회원들도 본제가 오래됐습니다. 뵙고 싶은데 며칠 있다 성당에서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부활 축하드립니다.
자, 다시 큐! 부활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코로나19로 얼굴 못 뵈신 얼굴들 빨리 뵙길 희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예년과 달리 코로나19로 인해서 다 함께 성전에서 부활 대축일 미사를 함께 하지는 못했지만 각 가정에서 우리 예수님이야 제가 어디에 있든 항상 함께 해주시는 분이시잖아요. 성전이 아니더라도 우리 집이든 어디든 저와 함께 해주시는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제 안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함께 부활했습니다. 이 부활의 기쁨을 다 함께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인사를 드렸는데요. 성당에서 이렇게 뵈면은 다 함께 이렇게 축하하고 기쁘게 맞이했을 텐데 이렇게 성당에 나오지를 못하니 이렇게 영상이라도 인사를 드려서 부활의 기쁨을 함께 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병점성당 신자분들 참 건강하게 잘 계시리라고 믿는데요. 우리 수녀님 두 분 2월에 오셨잖아요. 오시자마자 이 코로나19가 확산돼 가지고 미사 중단. 네, 아마 수녀님하고 함께한 시간이 많이 없잖아요. 네, 좀 아쉽습니다. 아쉬운데, 예, 그만큼 또 우리 수녀님 두 분의 수녀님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요. 수녀님도 우리 신자분들 많이 보고 싶다고 꼭 좀 전해달랍니다. 네, 진짜입니다. 그리고 우리 또 신부님께서 또 얼마 전에 우리 마당에 있는 벚꽃 사진도 이렇게 이쁘게 잘 찍어주시고 했는데요. 네, 그거는 저작권이 없답니다. 네, 여러분들이 마음껏 이웃분들한테 나눠주시고요. 그리고 뭐 사진으로 뽑아서 액자로 다 이렇게 해놓으셔도 되겠습니다. 어쨌든 그 사진의 작가는 우리 김우정 베드로 신부님이십니다. 예, 저작권은 없으니까 마음껏 나눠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부활 축하합니다.